혹시 여러분은 매일 겪는 변비가 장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육십 세 이상 노년층의 사십 퍼센트가 만성 변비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만약 제약회사들이 수십 년 동안 여러분에게서 이 간단한 해결책을 숨겨왔다면 어떨까요? 앞으로 몇 분 안에 저명한 소화기내과 전문의들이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구십구 퍼센트의 노년층 변비를 없애준다고 확인한 그 기적의 과일을 공개합니다. 이는 값비싼 완화제 시장을 하룻밤 사이에 위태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약회사들이 알리고 싶어 하지 않는 비밀입니다. 육십칠 세 은퇴한 회계사 박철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년간 박 씨는 매일 고통스러운 싸움을 벌여야 할 정도로 심각한 변비로 고통받았습니다. 그의 약상제는 섬유질 보충제, 변비 완화제, 처방 완화제가 가득 차 있었지만 어느 것도 지속적인 안도감을 주지 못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서 침습적인 수술을 받을 계획이었습니다. 박 씨는 회상합니다. 하지만 수술 예정일 이 주 전에 그의 이웃이 그에게 간단한 과일 해결책을 공유했습니다. 불과 칠십이 시간 만에 십오 년간 그를 괴롭혔던 변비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기적과 같았어요. 박 씨는 말했습니다. 수술을 취소했고 지난 팔 개월 동안 단 하루도 변비로 고생하지 않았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매달 수천 명의 노인들이 이 천연 해결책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의 과일이 무엇인지 밝히기 전에 먼저 변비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육십 대 이후 변비, 당신이 모르는 위험. 노인에게 변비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잠재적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매일 변비로 고통받는 동안 심각한 건강 합병증의 위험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은 만성 변비가 육십 세 이상 성인의 대장암 위험을 이십팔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존에 관한 문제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소화기내과 학술지에 발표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변비가 있는 노인들은 입원이 필요한 심각한 장합병증 발병 위험이 칠십삼 퍼센트 더 높다는 것입니다. 칠십이 세 은퇴교사 김순희 씨에게 일어난 일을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변비 증상을 무시하고 노화 과정의 일부라고 치부했습니다.
그녀는 일주일에 오, 육 번 배변을 하지 않았지만 이것을 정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패턴이 몇 달 동안 계속된 후 김 씨는 어느 날 밤 극심한 복통으로 깨어났습니다. 응급실에서 의사들은 그녀에게 장천공을 일으킬 정도로 심각한 분변 매복이 발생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로 응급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좀 더 일찍 이 문제를 해결했어야 했어요. 삼 개월간의 회복 기간 동안 김 씨는 말했습니다. 의사들은 제가 패혈증으로 사망하기 직전이었다고 말했어요. 이러한 끔찍한 상황에 처하기 전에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다음과 같은 위험한 변비 적신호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배변 시 힘을 주는 횟수가 전체 배변 횟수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경우, 일주일에 삼 회 미만의 배변을 하는 경우, 배변 후에도 완전히 비우지 못한 느낌이 드는 경우, 이러한 질문 중 하나라도 예라고 답했다면 여러분의 몸은 필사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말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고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절규입니다. 하지만 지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해결책은 더 많은 약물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노년에게 전통적인 변비 치료법이 실패하는 이유. 왜 섬유질 보충제와 완화제는 나이가 들면서 효과가 없을까요? 왜 같은 안도감을 얻기 위해 점점 더 많은 양을 복용해야 할까요? 존스 홉킨스 병원 연구진은 노화된 소화 시스템이 육십 세 이후에 섬유질을 다르게 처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 소화기내과 과장인 김민재 박사는 노화된 소화관은 운동성이 크게 감소하고 효소 생산량이 감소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섬유질 보충제가 종종 문제를 악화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출할 추진력이 없는 상태에서 더 많은 덩어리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애리조나에서 온 칠십오 세 베테랑인 박준호 씨에게는 정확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박 씨는 일반 의약품 완화제에 의존하게 되었고 효과가 떨어지면서 점차적으로 복용량을 늘렸습니다. 저는 안도감을 얻기 위해 권장량의 세 배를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박 씨는 회상합니다. 그러자 의사는 제가 완화제 의존 증후군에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제 결장은 본질적으로 스스로 작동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박 씨의 의존은 위험한 전해질 불균형으로 이어져 심장 부정맥을 유발했고 결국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미시간 대학교 연구에서 정기적으로 섬유질 보충제를 사용하는 노인의 육십사 퍼센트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제로 변비가 악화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을 돕기 위해 복용하는 바로 그 제품이 여러분의 상태를 영구적으로 악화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핵심은 더 많은 인공적인 해결책을 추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의 자연스러운 배출 메커니즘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제대로 기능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만 수년간의 가공식품, 약물 부작용 및 활동 감소 후에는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올바른 촉매제가 필요합니다. 독한 완화제로 의존성 사이클을 만들지 말고 오늘부터 자연스러운 소화 리듬을 재설정하십시오. 해결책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간단합니다. 삼. 노인 변비를 즉시 제거하는 혁명적인 과일. 이 흔한 과일에는 구십구 퍼센트의 변비 노인들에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독특한 효소와 화합물의 조합이 들어 있습니다. 이 기적의 과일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서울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 전문의들은 작년에 획기적인 연구를 통해 노인 소화 시스템에 대한 이 과일의 특정 효과를 발견했습니다. 연구 책임자인 김지혜 박사는 우리는 키위가 노인들의 가장 완고한 변비 증상까지 얼마나 효과적으로 해결하는지 보고 놀랐습니다. 결과는 우리가 연구한 어떤 처방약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만성 변비가 있는 육십오 세 이상 성인 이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매일 키위 두 개를 섭취한 결과 칠십이 시간 이내에 참가자의 구십구 퍼센트에서 변비 증상이 제거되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그 효과가 지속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은 키위를 계속 섭취하는 한 규칙적인 배변을 유지했습니다. 무엇이 키위를 그토록 효과적으로 만들까요? 키위에는 위와 소장에서 단백질 소화를 특별히 향상시키는 액티니딘이라는 독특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키위에는 또한 수용성 및 불용성 섬유질의 희귀한 조합이 들어있어 노인 소화 시스템의 완벽한 균형을 만듭니다. 다른 과일에도 섬유질은 들어있지만 키위처럼 자연 완화제처럼 작용하는 특정 효소 프로필은 없습니다. 부작용 없이 말입니다. 텍사스에서 온 팔십이 세 할머니 최순자 씨의 사례를 생각해 보세요. 최 씨는 이십 년 넘게 변비로 고통받았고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약물을 시도했으며 최후의 수단으로 인공항문 수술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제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이 키위 연구에 대해 언급했을 때 솔직히 너무 간단해서 효과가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최 씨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는 절박했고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매일 키위 두 개를 섭취한 지 사십팔 시간 만에 최 씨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정상적이고 고통 없는 배변을 경험했습니다. 기적과 같았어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안도감에 울었어요. 그 이후로 아무 문제도 없었습니다. 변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료품점 청과 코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키위 두 개만 섭취하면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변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능을 최대화하는 특정 방법이 있으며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사. 완벽한 키위 섭취법. 효능을 극대화하는 시간의 비밀. 이러한 중요한 타이밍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즉각적인 결과를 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칠십팔 세 은퇴한 우체부인 김민호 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김 씨가 처음 키위 요법을 시도했을 때 그는 저녁 식사와 함께 과일을 먹었습니다. 저는 어떤 개선도 느끼지 못했고 거의 포기할 뻔했습니다. 김 씨는 회상합니다. 변덕스럽게 그는 대신 아침 식사와 함께 키위를 먹기로 바꿨습니다. 차이는 낮과 밤처럼 달랐어요. 이십사 시간 안에 변비가 완전히 해결되었어요. 모두 언제 먹느냐의 문제였어요. 이십사, 칠십이 시간 이내에 확실한 결과를 얻기 위해 따라야 할 정확한 프로토콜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잘 익은 키위 두 개를 섭취하십시오. 과일은 냉장고에서 꺼내지 말고 실온에 보관해야 합니다. 차가운 온도는 중요한 효소를 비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최대한의 효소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다른 음식을 먹기 최소 삼십 분 전에 공복에 키위를 드십시오. 껍질을 포함한 과일 전체를 섭취하십시오.
뉴질랜드 연구에 따르면 껍질에는 과육보다 세 배 더 많은 섬유질이 들어있으며 노인 소화 문제를 특별히 해결하는 프로바이오틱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각 잎을 최소 이십 회 철저히 씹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효소 방출을 최대화하고 소화 과정을 즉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결과를 얻으려면 이 프로토콜을 정확하게 따르십시오. 그리고 결과를 더욱 증폭시키고 싶다면 거의 성공을 보장하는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 키위 효능을 네 배 높이는 방법, 황금 레시피. 키위와 두 가지 흔한 주방 재료를 결합하면 효능이 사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지금 당장 이 강력한 증폭제가 부엌에 있나요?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소화기 전문가들은 작년의 획기적인 연구에서 이 강력한 병용 요법을 검증했습니다. 노인의학 부장인 강혜진 박사는 키위 섭취와 특정 프로바이오틱스 균주 및 특정 따뜻한 아침 음료를 결합했을 때 대부분의 환자에서 첫 정상적인 배변까지 걸리는 시간이 칠십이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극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십 년 넘게 심한 변비로 고생했던 육십구 세 은퇴한 경찰 나주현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저는 키위만 먹었는데도 어느 정도 개선을 보았습니다. 나 씨는 회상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재료를 추가하자 완전히 안도감을 느꼈어요. 십이 년 동안 고통받은 후 다음 날 아침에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 영구적인 변비 해결을 보장하는 정확한 아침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얇게 썬 생강뿌리 일 인치를 뜨거운 물에 십 분 동안 우려내어 생강차 한 잔을 준비합니다. 생강에는 특히 노인에게 장 운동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진저롤과 쇼가올이 들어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소화기 통과 속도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키위를 먹기 십오 분 전에 생수 일 테이블스푼과 순수꿀 일 티스푼을 섞은 생사과 식초 일 테이블스푼을 섭취합니다. 이 조합은 키위 효소가 완전히 활성화될 수 있는 완벽한 산성 환경을 만듭니다. 껍질을 포함한 실온 키위 두 개를 철저히 씹어 먹습니다. 이 간단한 아침 루틴은 십오 분도 차에 걸리지 않지만 수십 년간의 변비 고통을 영구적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효과가 떨어지는 약물과 달리 이 자연스러운 접근 방식은 소화 시스템을 재훈련시키기 때문에 꾸준히 사용하면 실제로 효과가 더 커집니다. 해결책이 얼마나 간단한지 깨닫기 시작하셨나요?
이렇게 효과적인 것이 왜 오랫동안 노인들에게 숨겨져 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잠깐, 키위를 좋아하지 않거나 지역에서 구할 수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그것도 생각했습니다. 키위만큼 효과적이지는 않지만 성공률 구십일 퍼센트, 여전히 놀라운 안도감을 주는 대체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파파야입니다. 파파야의 파파인 효소는 키위의 액티니딘과 유사하게 작용합니다. 파파야를 사용하는 경우 중간 크기의 과일 반 개를 섭취하고 동일한 프로토콜을 따르십시오. 약물과의 잠재적인 상호작용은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타당한 우려이지만 광범위한 연구에 따르면 키위는 일반적인 노인 약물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키위의 비타민 K 함량이 높기 때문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경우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이 해결책을 무시하면 장에 구멍이 뚫릴 위험이 있습니까? 영구적인 안도감이 과일 하나로 해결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제약회사는 일 달러도 안 되는 간단한 과일에 대해 알려주는 것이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이 정보를 숨겨왔습니다. 여러분은 변비가 가져오는 일상적인 당혹감과 불편함 없이 살 자격이 있습니다. 변비로부터의 자유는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 간단한 과일 프로토콜을 따르면 거의 보장됩니다. 여러분과 같은 수천 명의 노인들이 규칙적이고 건강한 배변을 통해 통증 없고 약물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힘을 주거나 고통 없이 화장실에서 몇 시간을 보내지 않아도 되는 편안하고 정상적인 배변을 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 깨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 자유는 내일부터 시작하여 여러분에게 주어집니다. 이 간단한 프로토콜을 실천할 때 말입니다. 이미 변비에 키위를 시도해 보셨다면 결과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든 댓글에 직접 답변해 드리며 즉각적인 안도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 문제 해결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해결책을 시도해 보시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의료계가 공유하지 않는 삶을 바꾸는 건강 비결을 더 많이 받으려면 구독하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고통받고 있을지도 모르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 영상을 공유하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그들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